안녕하세요 여러분, 르미입니다. 오늘의 이제 네 번째 영상인가요? 안게모스 산기슭의 모험에서와 모코코 씨앗 공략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의상을 사고 싶네요. 조만간 의상을 <laughs> 사지 않을까 싶어요. 가볼게요. 아이고.
역병이.
그때 앞에 로그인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쪽 위치에는 백마탄 왕자님 두 번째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마탄 왕자 1편 하시고 2편은 여기서 해주시면 돼요. 저는 백마탄 왕자님 그거 호기심을 갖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할 수가 없더라고요. 쭉 진행해볼게요. 여기서부터는 제가 영상을 찍어야지라고 생각을 먹었기 때문에 모험에서에 관련된 걸 그 아무것도 모으지 않았습니다. 참, 참 대단하다 너도 막 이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환자들이 있는 곳입니다.
갈게요. 여기 소리 잡아야 돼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 바로 살펴보기 눌러서 모험에서 한번 드셔주세요.
환자들이 있는 곳입니다.
코코 씨앗 드시고요. 그리고 잠시만요.
아유, 병자들과 너무 가깝지 않나?
이끼 늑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
여기요. 여기 눌러주세요. 주정뱅이의 진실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문제는 우두머리 이끼 늑대를 잡아야 되는데
사방이 역병입니다. 환자들이 있는 곳입니다.
문제가 있을까요? 여기 있대요. 잡았습니다. 쭉쭉 갈게요. 안게모스 산기슭도 넓다면 넓은 것 같아요.
이곳은 위험합니다.
더 많은 부적이 필요해.
쭉 올라오실게요. 여기서부터가 좀 어렵죠? 방금 잘 만들었어요. 여기 있거든요. 여기 그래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우두머리가 있어요. 여기 있는지 한번 여기 있네요. 악취나는 뼈다귀 검행새. 저는 한번 잡았던 애라서 없어요. 근데 이쪽에서 제가 방금 잡은 데서 잡도 되기도 하고요. 만약에 이쪽에서 잡지 못했다라고 하시면 쭉 올라가시면 요 부분 있죠. 여기도 있어요. 짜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또 올라갈게요.
조심하십시오.
역병이 크게 번졌습니다.
여기는 딱히 뭘 많이 해야겠다라는 그런 게 없어서 여기 viewpoint가 있거든요.
망할 거미놈들!
잡으시고 이쪽 viewpoint 가주세요. 볼 수 있겠죠? 여기는 폭포가 떨어지는 계곡입니다. 잡아주시고요. 가는 길에 우두머리도 한번 잡고 갈까요? 우두머리도 엘리트 그리고 저녁은 너무 좋아요. 좀 적은 거긴 한데 루페온을 주기 때문에 루페온 등장은 많이 모으는 게 좋다고 해서 좀 모으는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 모코코가 있어요. 얘들이 공격하진 않겠죠? 불안하네요. 모코코 모아주시고요. 쭉 갈게요.
끝이 없군.
역병으로 죽은 시체는 피해야 합니다.
아, 말이 있는데 왜 말을 안 들어?
구석으로는 가지 마십시오.
역병에 걸린 대원들이 있습니다.
이거 예감이 영 좋지 않은걸?
아마님 덕분에 좀 나아졌습니다.
여기 역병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역병 하고 계시는 분들 사이에 보면 이렇게 조그만하게 모코코 있거든요. 이거 드셔주시고요.
아킬로스 머리 가기 전에 딱 모으러 갈게요.
아유, 이 시체 태우는 냄새가 지독하군.
구석으로는 가지 마십시오.
역병에 걸린 대원들이 있습니다.
볼트들은 왜 계속 몰려오는 거지?
거의 저는 맵을 한 바퀴씩 다 돌고 있어요. <laughs> 영상이 자꾸 길어지는 것 같은 이유가 있네요. 귀찮으니까 패스 패스 패스. 여기 알수없는 지형 경치에 우두머리 하나 잡아주세요. 그리고 가시면 여기 모코코가 있거든요. 하셔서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모코코 씨는 여기 있어요. 여기서 먹어주시고요. 그리고 간혹 아까 제가 맨 처음 잡았던 위치에서 돌연변이 우두머리를 못 잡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위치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어요. 근데 어차피 이쪽에서는 여러분들 퀘스트를 깨기 때문에 대부분 아마 거의 먹으신 분들 좀 많을 거예요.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좀 갈게요. 이제 우두머리 있는 쪽으로, 우두머리?
볼트들은 왜 계속 몰려오는?
아길로스의 머리 던전 가는 쪽에 가시면
역병으로 죽은 시체는 피해야 합니다.
사방이 역병입니다.
또 있어요. 갈게요. 주로 이쪽 부분에 우두머리가 나와요. 여기. 어차피 이쪽에 오면 돌밟기 하지 않나요? 돌밟기 해가지고 먹으시는 분들 좀 있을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위치 젠되는데 알려드릴게요. 누가 만약에 저쪽에서 사냥을 하고 있다라고 하시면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여기서도 제니 되긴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니 안 되네요. 저는 저 자리에 누가 사냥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저는 여기서 먹었거든요.
아쉽게도 여기선 젠이, 여기 젠 되네요. 요렇게 해서 젠이 다 됐어요. 우두머리까지 해가지고 토탈 많이 얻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같이.
이대로 돌아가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었을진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안게모스 산기슭에 있는 모험의서와 모코코 씨앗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바로 요 앞에 보이시는 아길로스의 머리 던전에 한번 들어가서 모코코 씨앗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즐겨찾기 한 번씩 꽉 눌러주시고요.
이대로 돌아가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